맞아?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책 안 봐!
You enjoy exploring and feeling
주아야, 너는 엠비티아이가 뭐야?
likely very imaginative and open-minded.
맞는 것 같아?
모야모야 패밀리.
누구랑? 어? 친구랑. 친구랑? 아, 잠깐만. 어머, 어머. 친구랑 패션쇼? 응. 어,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안 본 사이에 왜 이렇게 된 거야? 아, 나 미치겠다. 어, 너 은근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나 진짜. 어, 어떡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 어? 어떡하다가 이렇게 됐어? 안 빠져?
어.
어, 너 비어.
알아, 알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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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젓가락 같은 거 좋아. 그, 막 포크. 아니, 포크 줘봐, 포크. 어. 어. 포크로 이걸 이렇게 찔러가지고. 어떻게 했어?
다 우리는 집밥파. 그치? 엄마가 해준 게 제일 맛있어. 책을 보면서 밥을 먹어야 맛있어. 야, 펴서 싸가야지, 이놈아. 펴.
시간이 없어서 병원에 못 갔는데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되게 심각한 건가 봐. 조심.
어, 뭐야, 뭐야, 뭐야!
인대가 찢어졌대. 붓기는 좀 빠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응.
나 어떻게 그런 걸 아는데.
근데 요 위로 또 올라오고 있네. 난 도대체 어디서, 왜, 어디서 다친 거냐고 도대체.
어, 얘 그거 진짜.
이제 여기 물이 찬 데는 어, 이제 좀 빠졌는데 누르면 되게 아프고. 애들은 지금 다 이걸 탐내고 있지. 옛, 옛날에 비해서 좋아진 것 같지? 응? 근데 뭔가 다 이유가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다친 데는. 이유가 없다고, 이유가 지금.
<laughs> 잠깐만.
응?
어쨌든 이 상태가 되었는데, 어, 또 윗집 엄마가, 어, 또 모야 친구 엄마가 또 이렇게 닭죽을 끓여다가 딱 또, 어, 아픈 거 어떻게 알았는지 이렇게 해줬고, 또 밥과 반찬을 좋아하는 아이를 위해서, 어, 또 이렇게 밥을 만들고 있고. 아, 나 미치겠다. 부모네, 쟤? 어?
어, 내, 내 숙제 해주고.
왜 그러고 다니는 거야? 어? 어? 이 나중에 아빠 기린 가져오면 이거 어떡하려 그래? 기린은 천장에 닿을 텐데.
잠깐만.
어?
됐어.
너 그거 다 집에 있는 거 다 때려 부시고 다니. 판다. 야, 너랑 근데 판다랑 색깔이 똑같아. 너 이제 컴퓨터 사인펜이 아니라 너 이제 판다, 판다 펜, 판다, 판다 모야 해야 되겠다. 판다 모야, 모야 판다. 걔는 왜 업고 다니는 건데? 참 사서고생이다, 사서고생. 아, 다 때려 부시고 다니죠. 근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빠 이거 왜 사가지고 온 거야 도대체? 사무실에서 쓰려고 샀을 텐데 이거는.
내가 원해서.
이러, 이러, 하루 종일 이러면 살이 안 찌나 보다. 그러다가 이제 머리 뒤로 쾅 박고 이제 앞, 아야지.
아야, 아야.
엄마야, 어디 갔냐?
엄마 옷 빨아줘서 고마워.
응?
옷 빨아줘서 고마워.
응? 어. 다음 주에 또 갖고 와.
어, 제발 봐봐, 얼만지.
오천만 원. 와. <laughs> 어머.
나 먹으라고 수박 맛있게 잡아주는 거야?
이거 안 자르잖아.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이거 수박? 손대박에서도 이거 잘라주면서 뭐 돈 받고 잘라준다며.
어, 줄이 엄청나게 길어. 나 사랑해서 잡아주는 거잖아. 나 힘들까봐.
아니, 내가 먹으려고.
어? 안 들려, 안 들려.
내가 먹으려고.
고마워. 난 항상 오빠의 사랑을 먹고 늙어가.
아, 내가 지금 여기서 듣고 있는데 엄마가 완전 아빠 지금 짜증내고 있는 말투인데.
아니야. 아빠 눈 하트로 떴어. 봐봐. 그지?
응, 먹어.
<laughs> 도대체 아빠는 엄마를 왜 그렇게 사랑할까? 모리야, 엄마 말이 맞으면 눈을 한번 깜빡해봐. 어? 너 전화기 내려놔. 지금 학원 가기 오 분 전에 숙제를 하고 있어? 오늘 내가 어플 다 다운받아가지고
아니야, 나 뚝대도 안 했어.
다 확인할 거야. 좀 이따 이거 외운 것도 다 물어볼 거야.
나 뚝대도 안 했어. 나 안 했어.
어? 너 평소에 이렇게 공부하고 있었어? 어? 눈 반짝반짝거리게 떠야지. 책 안 봐? 너 혼나?
나빠. 나쁜 엄마.
나쁜 엄마가 아니라 어, 너를 바른 길로 인도하고자 하는 엄마야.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압수야. 빨리 당장 내놔.
싫어요. 착한 엄마야, 또.
그래.
에? 대박.
어, 하지마.
엄마 핸드폰도.
핸드폰 여기 있다.
노멀 엄마를 돌아가 너무 착하잖아, 이거.
노멀 엄마? 그래, 알았어. 할 일 열심히 해. 노멀 엄마 사용기간 종료. 노멀 엄마를 원하시면 숙제 시간 다섯 시간을 채워주세요. 그러면 노멀 엄마로 다섯 시간 됩니다. 빨리! 나쁜 엄마 장착. 엄마는 눈을 뾰족하게 떴습니다. 따님이 사춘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엄마 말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한 대 때려주세요. 찰싹. 아, 엄마를 공격했습니다. 이것은 정 오은영 박사님을 만나야겠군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비디오 멈춰볼게요. 어머니, 우리 승아는 지금, 아, 오늘 안 되네. 다음에 찍어야 되겠다. 그, 대, 그 대신 엄마의 개인기 하나 해줄게. 아! 어, 제정신이 아닌 가족. 엄마 채통을 지키세요.
발목 아파.
진짜 영어가 편하구나. 그걸 굳이 영어로 한다고?
You regularly make friends. Mm. Your living and working spaces are clean and organized. Whoa! Usually base your choices on objective facts rather than emotional impressions. Yeah. You rarely feel insecure. Yeah. You avoid making phone calls. More than agree. You enjoy exploring and fun.
주아야, 너는 엠비티아이가 뭐야?
뭔지 맞춰봐.
아이엔에프티?
아이엔까지 맞췄어.
아이엔...
이티.
아이엔티는 또 뭐야?
<laughs> 몰라, 지어내서 뭔데?
아이엔티지.
아이엔티제이?
어.
너 고양이 안고 있어? 뭐야, 포비야, 이거 엄마한테만 하는 건데? 너한테 왜 하고 있는 거야? 어머, 말도 안 돼. 야, 배신이야. 윤포비. 너 이럴 수 없지. 그거 엄마한테만 하는 행동인데.
You likely prefer fewer yet meaningful social interaction. You're likely very imaginative and open-minded, focusing on hidden meanings and 오바마!
맞는 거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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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바마!
<laughs> 오, 너가 오바마랑 좀 비슷한 성격인가 보다.
잠깐만.
응.
안 아브라함 링컨?
링컨. 응.
Facebook Chief Owner. Bill, Bill, 이게 누군지 모르겠어.
어.
엔에프엘 되게 유명한데.
아, 그래?
Longest twenty. Five time Super Bowl winner.
응. 어, 대단한 사람.
슈퍼볼 되게 쇼 사봉이 누구야, 근데?
어, 그래.
알버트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
일론 머스크!
음, 야, 우리 승, 우리 승 어마어마한 씨이오 되겠네.
다 씨이오인데 갑자기. 어머, 제이케이 롤링.
전략가니까. 어, 어, 너 해리포터도 좋아하고.
해리포터.
그럼, 그럼 너는 이제 어, 너, 너의 방향을 잘 잡고 저 사람들과 같은 성격이니까 장점을 잘 발휘해봐.
착하다. 유튜브 보지 말랬다고 또 일어나서. 그게 그렇게 재밌어? 아니면 볼 게 없어서 보는 거야?
볼 게 없어서.
아.